트위스트로 가는 거 보세요. 아가씨 얼굴 되면 머리카락은 자르면 되지만 머리 이건 안 돼요.
큰일 날 뻔했다.
그지? 본 사람은 봤을 것이고 그냥 억지로 틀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모발이 뿌리가 살면서 최대한 이 앞쪽으로 와서 여기도 감춰주고 싶은 거예요.
방향.
엄마 머리를. 모발은 무조건 앞쪽으로 오게 돼 있어요. 드라이 할 때도 그렇게 하잖아요.
내 머리가 오늘 아프니까 많이 되잖아요. 여러 가지로. 그죠?
모델이 좋으신 거예요.
죽겠어 아주.
응?
모델이 좋으신 거예요.
모델은 좋은데, 예, 아주 나는 죽겠고, 예.
아니, 선생님들한테는 좋은 거고, 그래, 그렇죠. 응, 맞아.
괜찮아요. 저도 이상한 머리를 하셨어요. 세심한 그림이 되잖아요.
그래, 아니, 선생님들한테는 좋잖아요. 원장님들한테는, 네, 이런 머리를 배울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응, 응, 내가 나같이 앞쪽 머리를 갖다가 하니 얼마나 좋아요.
최고예요, 엄마. 예. 자기들이 하기 제일 힘든 머리만 저한테 갖다 들이대요.
음, 그래서 원장님들이 많이 배우잖아요.
예.
이렇게.
엄마를 이렇게 여자로 만들어놔야지. 엄마를 아줌마로 만들어.
응.
할머니로 만들어놨어 그냥.
할머니 맞아요.
할머니 이렇게 여자요.
아니, 할머니지 여자는 옛날에 애 낳으면서 버렸어요.
그 여자 해봐. 여자 여자스럽게.
아, 우리 저희 낳으면서 여자를 버려버리고 엄마로 살았어요.
큰 딸이에요?
예.
일본으로 왔나.
어떤 딸이에요? 속 새긴 딸이에요? 아니면 안 새긴 딸이에요?
아, 속세 있으면 내가 내 거울을 갖다 줘볼게.
응? 엄마 성격이 고환 갖다 줄 저긴 아닌 것 같은데?
그래요?
응.
아니요, 무서워요.
무서워?
그럼요.
이런 엄마 있으면 엄마 몇 명 있어도 되겠네.
어이구, 잘못 보셨네.
아니요. 엄마 얼굴에 싸남이라는 거 한 개도 없어.
안 그래요? <laughs> 웃잖아요.
자, 요 뒷등으로 요 이렇게 사선으로 와인딩하면서 핸드폰 폴더 같이 그 자리에서 빠져나갈 수 있도록 얘를 잡아줘야 돼요. 그냥 내버리면 이게 틀어져서 끈이 거칠지도 않고, 아이론 하셨던 분들은 일자로 와인딩 하는 것도 있는데 저 아저씨는 100% 다 사선이잖아요. 쉽지 않아요. 많이 와인딩 연습하셔야 돼요. 근데 요렇게 와인딩 하는 연습을 들여놓으면 파마 해놓고서도 내가 해놓고 내가 뻑가. 좋아서.
그러니까 왜 이쪽부터 winding 했는가 하면 아까 그쪽이 조금 더 떨어졌거든요. 두상의 골격이. 신기하지 않나요? 지금 수분이 하나도 안 말라. 제나쌤?
네.
만져봐 좀.
신기해요. 아까 계속 만져봤어요.
그지?
네. 그니까 저거 사야겠네.
그리고 그 오일 저기다가 저 베이비 오일 병에 담아 갖고 다니지만 저거 쓰라고 나는 그렇게 하고 다니는겨. 손님한테는 어디 이쁜 병 거기다가
당연하죠.
맞아요.
베이비 오일이라고 하면 안 돼. 천연 오일.
맞아요. 맞아요.
응. 저거 염색약에 조금 섞어 써봐. 아주 발림성부터 좋고 그냥. 그리고 이렇게 얼굴 라인에 제가 살짝 발라주고 하면
두피 따고.
또 따가움도 없고 지워지는 것도 잘 지워지고. 이건 제나쌤만 들어.
아, 저번에 염색약 안 붙는 방법이라고 잘 지워지는 방법이라고 하셨던 게 오일.
베이비
두피 보호제로도.
나중에 우리가 냉면 육수 처음에 개발하는데 그거 처음에 3분 만에 그 비법 가르쳐 주는데 1,500, 2,000씩 받은 거 알죠? 뭐죠?
식초.
식초, 설탕, 다시다 1대 1대 1.
다시다.
음,
그런 게 비법이에요. 수분 안 날아가도록 잡아주는 게 뭐라고요?
베이비 오일. 베이비 오일.
네.
내가 그거 감추고 거기서 그거 가지고 돈을 얼마를 벌었는지 알아? 거기다가 열보호제 딱 사갖고 수분 에센스.
이제 너무 많이 알려줬어.
괜찮아. 네.
두피보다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다른 거보다. 두피보다 쓰는 것보다.
음, 음,
아니, 애기 피부에 발라도 되고 모공에 들어가도 아무 문제 없잖아요. 그 아이가 들어가도 전체를 코팅을 시켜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일 중에서도 제일 실리콘 중에서도 제일 고급 실리콘을 쓴다고요. 베이비 오일에.
음, 음.
애기들 피부에 발라도 전혀 문제가 없잖아요.
그럼 혹시 세치카바가 안 되지 않을까요?
아이고 참말로 아무 문제 없어요. 그냥 칼라만 들어가면 되는 줄 알고.
파마약에다도 넣어도 돼.
아이, 그러니까 사지 마.
다 섞어보는 거.
아이, 트리트먼트 팔아야지. 그건 저기 고과장님 안 계실 때 그런 얘기 하는 게. 우리가 사람이 만든 아미노산이 있죠. 뭐죠? MSG B1. <laughs> B1 머리에다 발라보는 사람도 있더라고.
그건 어떻게 된 거예요?
그거 가지고 교육한 사람도 있잖아요. 무슨 공화국 그래가지고.
아, 진짜로.
열펌.
어?
유언으로요?
미연으로? 소름 돋아.
저 그거 교육받고 싶어가지고 막 한동안 그랬는데. 몇 년 전에.
내가 300만 원 벌어준 거예요.
네, 몇 년 전에. 수원 갈 뻔했어요, 교수님. 근데 너무 멀어서 끝날 때 그게 아무래도 용기가 안 나서. 유한 쳐갖고 이렇게 뿌리고.
엄마가 그렇게 놨으니까. 그러니까 엄마, 이거는 엄마 맞춤 파마예요. 그죠? 원장님 이렇게 와인딩 하는 거 본 적도 없지? 우리 원장님은 그죠? 그러니까 왜 이렇게 이 고객은요, 여기 한번 파마 나오면 다른 데로 가라고 사정을 해도 안 가요. 저한테 올 수밖에, 다른 데 저는 가라고 하지. 가? 가봐야지 이게 어떤지를 알죠. 그때 이제 괘씸죄 적용을 해서 그때 가격을 홀라당 다 올려버리는 거예요. 말하기 나름이지. 우리 약 바뀌었는데.
근데 여기 선을 좀 이쪽으로.
그래서 연화에 대한 개념을 좀 확실히 잡아야 돼요. 연화 잡고 약이 하는 역할, 수분이 하는 역할, 열펌에서 열이 하는 역할, 여러 가지 다 쓰려고 그랬더니 뭣도 꺼내기 싫어서 그냥 16mm, 14mm로 다 하네. 엄마 죄송합니다.
아, 그렇게 맞아요?
네. 그냥 이런 데는 16mm로 말면 저도 좋은데 꺼내기 싫어서. 트리트먼트도 좋네. 향도 좋고.
아,
트리트먼트 향은.
네. 끈적거리지 않고 열처리해서 이게 싸구려 같으면 이렇게 끈적거리고
저희 헹구지 않는 트리트먼트로 나오는데 대표가 아주 순수해서 좀 모발에 좋은 성분을 좀 고농축으로 많이 넣었어요.
이렇게 확실히 제가 그냥 그래서 한번 어떤지 보려고 안 헹구고 써보는 거거든요. 평상시 제가 이렇게 아이론 파마는 다 헹구고 하는데 이렇게 만져보니까 겉도는 게 좀 없고
아, 얘가 지금 안 헹구는 트리트먼트.
네, 안 헹구는
아,
전화 오고 오셨어요?
트리트먼트인데.
아.
당연하죠.
먼저 자, 이렇게. <laughs> 기다려, 그렇게?
안 자죠. 어딜 자.
뒤질라고?
아니, 시간 되면 데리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조금 이제 조금 지난 게 이제 데리러 안 오는 거 보니까 <laughs> 이제 낚은 거지.
차 가지고 오신 거예요?
네, 차에 계세요.
어떻게 차를 혼자 보내? 이제 제 거 됐다 이거지.
근데 안 헹구는 트리트먼트랑 헹구는 트리트먼트 뭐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 안에 사용이 된 계면활성제하고요.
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트리트먼트 개념으로 제일 먼저 나온 게 헤어 로션이에요.
음,
헤어 로션보다 조금 더 고농축으로 만들고 실리콘을 조금 더 넣었던 게 이제 팩 트리트먼트인데.
예,
근데 이제 그거하고 에센스하고, 그러니까 에센스가 있고 이렇게 헹구지 않는 게 있고 헹구는 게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 계면활성제가 음이온 계면활성제가 제일 많이 들어있는 것이 바로 헹구는 것.
예.
그 음이온 계면활성제, 양이온 계면활성제 두 가지를 섞어놓은 게 바로 얘고요. 양이온 계면활성제를 가장 많이 섞어놓은 게 린스나 에센스겠죠.
아, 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계면활성제에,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실리콘이죠.
음,
실리콘도 또 이제 얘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어떤 아이를 썼는지에 따라서 헹구는지 안 헹구는지 차이가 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게 좋은지는 그때그때 다른 거죠, 이것도.
음, 음.
자, 여기는 컬이 조금 더 강하게 나오면 오히려 저쪽이 이렇게 볼륨이 좀 더 죽을까봐 조금 winding 저기를 순서를 좀 늦췄어요. 이건 양쪽 밸런스를 좀 맞춰주고 싶어서. 종인쌤, 본래 그렇게 말이 없어? 이모들이라 그런가? 아니면 본래 그런 말이 없어요? 다 보고 있고 다 알아듣고 있는 거죠? 나중에 뒷말하지 않기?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뜨니까 엄마 머리가 그냥 생각 없이 뜬 것 같아도 방향이 딱 맞잖아요. 그죠? 여기가 이쪽 이마를 결정시켜주는 가장 중요한 섹션이에요. 여기는 섹션 양을 줄이는 거죠.